안녕하세요. 기밀시공 전문업체 단열제국입니다. 저희 단열제국은 전국 시공이 가능합니다. 하자 없는 완벽한 기밀 시공을 원하시나요? 결로와 곰팡이가 없는 완벽한 시공을 원하시나요? 저희 단열제국은 고객님들이 주신 우레탄폼 칠 시공은 내 집을 짓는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공사에 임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틈새까지 완벽하게 메꾸려고 노력하고 있으며 공사 후 혹시나 하자가 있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기본에 충실하고 있습니다. 우레탄폼 칠 시공의 경우 시공자의 마음가짐과 현장 여건에 따라서 단열 성능의 차이가 있습니다. 온도에 민감한 우레탄폼의 경우 얼마나 온도를 잘 맞추는가에 따라서 단열 성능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며 시공자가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뿌려야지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알 수 있어야 하며 어떻게 해야 크랙이 발생하지 않고 평생 사용할 수 있는지 알고 그 기준에 맞춰서 뿌려야 합니다. 건축주님들의 경우 집을 지으시는 그 집이 처음이라서 잘 모르시겠지만 저희는 수많은 현장에서 우레탄폼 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단열의 중요성을 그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습니다. 단열은 협상의 대상이 되어서도 안 되며 두께를 축소하거나 타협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건축상에 나와 있는 단열 성능 기준은 우리가 일상생활하면서 느낄 수 있는 최소한의 단열 성능을 보장해 놓은 것입니다. 단열은 과할수록 좋습니다. 지금 당장이 아닌 1년, 2년, 10년 후를 생각하셔서 좀 더 단열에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쾌적하고 곰팡이가 없는 집, 상쾌하고 뽀송뽀송한 집을 원하시면 단열에 투자하세요. 리모델링 하는 현장을 많이 다니는 저희는 단열의 중요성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화를 하셔서 답답한 마음을 토로하시는데 뚜렷한 해결책을 찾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집은 새 집인데 다시 재시공을 해야 하는 경우는 집을 비우고 집 전체를 철거를 하고 우레탄폼 시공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중으로 비용이 들어서 결로 있는 곳에서 곰팡이가 자주 생기는 집에서 난방비 걱정하면서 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걱정스러운 마음에 영상을 제작하고 있으니 단열에 신경 쓰셔서 결로와 곰팡이가 없는 곳에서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집은 완공되는 순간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매일 온도를 견뎌야 합니다. 단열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쉽게 줄이고 쉽게 타협됩니다. 단열 제국은 그 보이지 않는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층 하나, 각 하나, 연결부 하나까지 공기가 지나가지 못하도록 막는 것. 단열은 자재의 문제가 아니라 시공자의 책임이라는 믿음으로 우리는 오늘도 한 집을 제대로 짓습니다. 누구나 시공할 수 있어도 완벽한 기밀 시공은 단열 제국이 최고입니다. 하자 없는 완벽한 시공을 원하시면 우레탄 뻔칠은 꼭 단열 제국에서 하세요. 전국 시공이 가능한 업체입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최고의 품질로 시공 약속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단열은 단열 제국입니다.